안녕하세요. 저희는 경기도 안성시보건소 공도건강생활지원센터에서 활동하는 치매예방 동아리 공도 하나입니다. 저희 치매예방 동아리는 우리 지역의 마을 경로당, 노인복지관, 요양원 등을 돌며 어르신들이 치매 예방을 위해 봉사하는 동아리입니다. 여러분, 저희 치매 예방 동아리 회원님들과 함께 오늘 신나게 치매 예방 체조와 율동을 따라해 보세요. 매일같이 연습해 보시면 인생의 노후가 달라집니다. 먼저 보건복지부에서 보급한 치매 예방 체조에 어르신들이 신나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강민주의 내 사랑 연가라는 노래에 맞춰 함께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치매 예방 체조의 부분 동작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 해보세요. 먼저 손운동 박수를 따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주먹 박수와 세로 박수입니다. 양손에 주먹을 꼭 쥐고 네 번 두드린 뒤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어서 양손을 펴고 손바닥으로 네 번 박수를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동작입니다. 손바닥 박수와 세로 박수입니다. 양손을 쭉 펴고 손바닥 중간 면을 네 번 두드린 뒤 이어서 양손을 펴고 손바닥으로 네 번 박수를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동작입니다. 손목 박수와 세로 박수입니다. 양손의 안쪽 손목을 맞대어 네 번 두드려 줍니다. 이어서 양손을 펴고 손바닥으로 네 번 박수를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쥐기 운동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세로 박수입니다. 양손을 맞대어 강하게 박수를 칩니다. 시작! 두 번째 동작은 두 번째로 가로박수입니다. 양손을 수평이 되도록 눕혀 박수를 칩니다. 이때 오른손이 먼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박수를 칩니다. 시작! 세 번째 동작은 가로지기입니다. 오른손이 그대로 위로 온 상태에서 양손을 수평으로 맞댄 뒤 손을 스르르 꼭 쥡니다. 시작!
네 번째 동작은 깍지 끼기입니다. 양손을 서로 마주 놓고 힘껏 깍지를 낍니다. 이때 오른손 먼저 앞으로 나오게 깍지를 낍니다. 시작! 마지막으로 왼손도 똑같이 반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팔 운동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양팔 앞으로 밀기입니다. 양팔을 가슴에서 앞쪽으로 밀고 네 박자 동안 밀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동작은 양팔을 위로 밀기입니다. 양팔을 위로 밀고 네 박자 동안 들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동작입니다. 양팔을 옆으로 밀기 합니다. 양팔을 좌우로 밀고 네 박자 동안 밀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네 번째 동작입니다. 양팔 교차하여 밀기를 합니다. 양팔을 앞으로 향해 사선을 교차시켜 밀고 네 박자를 합니다. 이때 오른손이 위로 교차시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로 한 팔 운동 따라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팔을 시작으로 앞쪽, 위쪽, 옆쪽 사선으로 한 팔씩 밀고 돌아오는 것을 네 박자에 맞춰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은 오른팔을 하고 나면 왼팔도 똑같이 앞쪽, 위쪽, 옆쪽 사선을 밀고 돌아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로 온몸 자극하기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머리 박수를 네 번 동안 해보겠습니다. 손가락 끝을 세워 머리를 경쾌하게 두드려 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동작은 어깨 박수를 네 박자 동안 해보겠습니다. 양손으로 어깨를 두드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동작은 엉덩이 박수를 네 박자 동안 해보겠습니다. 양손으로 엉덩이를 두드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동작은 세로 박수를 네 박자 동안 해보겠습니다. 양손을 세로로 세워 박수를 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로 기 만들기와 기 키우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기 모으기입니다. 가슴 아래쪽에 양손을 위아래로 위치시키고 손가락을 둥글게 말아쥐고 왼손이 위로 향하도록 돌려줍니다. 왼손이 위쪽에 위치하면 다시 오른손이 위로 향하도록 천천히 두 박자씩 돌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또 두 번째 동작입니다. 기 키우기입니다. 양손을 자신의 몸통 크기로 넓혀주어 같은 방법으로 두 박자씩 천천히 돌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째 동작은 기운 키우기입니다. 양팔을 위아래로 길게 뻗어 같은 방법으로 천천히 두 박자씩 돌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네 번째 동작은 기운 펼치기입니다. 양팔을 위아래로 길게 뻗어 손바닥이 밖을 향하도록 하여 천천히 두 박자씩 돌려줍니다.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여섯 번째로 온몸 가다듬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크게 숨을 들여 마시기. 가슴을 넓게 펴고 팔을 위로 올려 네 박자씩 숨을 들이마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두 번째 동작은 크게 숨을 내쉬기. 팔을 아랫배 위로 내리면서 네 박자 동안 숨을 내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세 번째 동작은 숨 들여 마시기. 손바닥이 위로 오게 하여 손끝을 마주보게 가슴 쪽으로 올리면서 네 박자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숨 내쉬기. 마주한 손을 내리며 네 박자 동안 숨을 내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제부터 부분 동작을 따라 하셨는데요. 지금부터는 연속해서 노래에 맞추어 함께 해보겠습니다.
내 사랑 그대 보고 싶은 니마 지금은 그 어디서 그 무엇을 할까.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당신이 떠난 후 사랑인 줄 알았네. 사랑을 알고부터 당신을 알았네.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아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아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쓰리쓰리 쓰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쓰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사랑 사랑 못 잊을 사랑 지난 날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세월은 흘러 변하였어도 그대 향한 내 마음은 지울 수가 없네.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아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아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쓰리쓰리 쓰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쓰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니마.
자, 두 번째로 배울 율동은 이혜리의 아이 좋아라입니다. 어머님들께서 좋으실 때 어떻게 표현하시죠? 웃으면서 온몸을 흔드시겠죠? 누가 제일 많이 흔드나 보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부분 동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부터 온몸을 손과 함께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흔들겠습니다. 시작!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두 번째는 두 손을 얼굴 꽃받침을 한 뒤 오른쪽부터 활짝 꽃이 핀 모습처럼 웃으면서 받쳐주고 왼쪽도 같이 합니다. 시작! 예쁜 내님 아이 좋아라. 세 번째 동작은 오른손을 이마 위에 대고 두 박자 동안 두리번, 왼손 이마에 대고 두 박자 동안 두리번 하는데 번갈아가며 두 번씩 합니다. 시작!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그 다음 동작은 처음과 같이 오른쪽부터 온몸을 손과 함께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흔들겠습니다. 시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다음 동작은 두 손으로 하트를 만들어 심장 부위에 놓고 콩닥콩닥 뛰듯이 오른쪽 왼쪽 앞으로 폈다 구부렸다 여덟 번 합니다. 시작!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다음 동작은 양쪽 엄지손을 척 편 뒤 팔을 앞으로 구부렸다 폈다 여덟 박자 동안 합니다. 시작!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다음 동작은 두 손을 위로 올려서 맞잡고 도로 내린 뒤 오른쪽 어깨 위로 구부려 친 뒤 반대쪽 왼쪽 어깨 위로 구부려 칩니다. 시작! 맞잡은 이 손 놓지 말아요. 가슴에 두 손을 교차하여 꼭 안아주세요. 이때 오른손이 위로 오게 안습니다. 시작! 꼭 안아주세요. 이제 반복입니다. 시작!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전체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장구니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장구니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님아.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장구니 손 놓지 말아요. 꼭 안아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애마.
세 번째로 배울 율동은 아빠의 청춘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왼손을 허리에 대고 오른손은 반짝반짝합니다. 시작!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두 번째 동작은 두 번 손뼉 치고 하, 두 번 손뼉 치고 하입니다. 시작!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세 번째 동작은 손뼉을 네 번 치고 나눠주고 나눠주고입니다. 시작! 마음으로 빌어주는 가정상인데. 네 번째 동작은 가슴을 감싸 안아 내리고 가슴을 감싸 안아 내리고입니다. 시작! 노랭이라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다섯 번째 동작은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입니다. 시작! 청춘은 있다. 여섯 번째 동작은 왼손은 허리에 오른손은 반짝반짝한 뒤 다시 반대로 오른손은 허리에 왼손은 반짝반짝. 박수 여덟 번 칩니다. 시작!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일곱 번째 동작은 두 손 번쩍 좌우로 두 번씩 외치고 박수 칩니다. 시작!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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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의 인생. 전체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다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다정함인데 노랭이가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세상 구경 서울 구경 참 좋다마는 돈 있어야 제일이지 아 없으면 산통. 막은 착한 며느리를 내몰라보고 방소리 부리다가 금코 다쳤네. 나에게도 아직까지 꿈이야 있다. 원더풀 원더풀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마지막 율동입니다. 겨울왕국 평창인데요. 평창 동계올림픽은 끝났지만 이 율동은 온몸을 흔들며 신나게 추는 율동이므로 함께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오른쪽으로 네 박자, 왼쪽으로 네 박자 썰매를 탑니다. 시작! 흰 눈 사이 평창, 썰매 타고 평창, 겨울 손님 어서 와요. 두 번째 동작은 정면을 바라보고 네 박자 동안 썰매를 타고 정면 상태에서 조금 더 앉으며 네 박자 동안 더욱 세게 빨리 썰매를 탑니다. 시작! 얼음 위에 공주, 눈밭 위에 왕자, 빨리 빨리 여기 붙어라. 세 번째 동작은 오른손을 배 부분 쪽에 놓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간 뒤 손뼉을 네 번 칩니다. 그리고 반대 동작을 한 뒤 반복합니다. 시작! 여기는 평창이다. 겨울나라 궁전이다.
대한민국 welcome to 평창 모두 모두 반가워요. 네 번째 동작은 두 손을 모두 하늘 위로 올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신명나게 흔드는데 마지막에는 더욱 빠르게 흔듭니다. 시작! 신명나게 놀아 후회 없이 즐겨 겨울왕국 평창이야. 간주 중에는 신나게 뛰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절은 반복합니다. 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신사이 평창 썰매 타고 평창 겨울 손님 어서 와요. 얼음 위에 공주 눈바위의 왕자 빨리빨리 여기 붙어라. 여기는 평창이다. 겨울나라 궁전이다. 대한민국 welcome to 평창 모두 모두 반가워요. 신명나게 놀아 후회 없이 즐겨 겨울왕국 평창이야. 흰사이 펑펑 썰매 타고 쌩쌩 겨울 손님 어서 와요. 얼음 위에 공주 눈바위의 왕자 빨리빨리 여기 붙어라. 여기는 평창이다. 겨울나라 궁전이다. 대한민국 welcome to 평창 모두 모두 반가워요. 신명나게 놀아 후회 없이 즐겨 겨울왕국 평창이야. 여기는 평창이다. 겨울나라 궁전이다. 대한민국 welcome to 평창 모두 모두 반가워요. 신명나게 놀아 후회 없이 즐겨 겨울왕국 평창이야. 대한민국 welcome 평창 짠짜라짜라빠빠빠.
내려오세요. 점점 내려오세요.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네 곡을 함께 따라 하셨는데요. 이렇게 하루하루 하다 보면 여러분의 노후가 달라집니다. 매일매일 영상을 보시면서 함께 삼십 분씩 체조해 보세요.